요한 묵시록의 말씀입니다. 나 요한에게 이런 말씀이 들려왔습니다. 여기 나의 두 증인이 있다. 그들은 땅의 주님 앞에 서 있는 두 올리브 나무이며 두 등잔대입니다. 누가 그들을 해치려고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 그 원수들을 삼켜버립니다. 누가 그들을 해치려고 하면 그는 반드시 이렇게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예언하는 동안 비가 내리지 않게 하늘을 닫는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원할 때마다 온갖 재앙으로 이 땅을 치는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증언을 끝내면 지하에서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싸워 이기고서는 그들을 죽일 것입니다. 그들의 주검은 그 큰 도성의 한 길에 내버려질 것입니다. 그 도성은 영적으로 소돔이라고도 하고 이집트라고도 하는데, 그곳에서 그들의 주님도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모든 백성과 종족과 언어와 민족에 속한 사람들이 사흘 반 동안 그들의 주검을 바라보면서 무덤에 묻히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땅의 주민들은 죽은 그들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서로 선물을 보낼 것입니다. 그 두 예언자가 땅의 주민들을 괴롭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흘 반이 지난 뒤에 하느님에게서 생명의 숨이 나와 그들에게 들어가니 그들이 제 발로 일어섰습니다. 그들을 쳐다본 사람들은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 두 예언자는 하늘에서부터 이리 올라오너라 하고 외치는 큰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원수들이 쳐다보고 있는 가운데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11월 23일 연중 제33주간 토요일 제1독서 요한 묵시록 말씀 11장 4장에서 12절입니다. 여러분 항상 말씀 영상 아래 더보기 클릭하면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혹시 매일미사책을 지금 보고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보면서 제가 그 말씀드린 부분들은 함께 따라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은 서두르지 마세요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낭독할 때 서둘러서 도움이 될 건 없겠죠. 그래서 낭독이나 또 말하기에서 가장 좋지 않은 습관은 제가 속도 빠른 거, 이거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 그래서 이제 속도가 빠른 게 전달력에서 정말 방해가 된다는 것은 이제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그게 내 마음대로 안 되니 어떡하냐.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또 막 서두르고 있는데 이러시죠? 그래서 여러분 항상 내가 낭독하면서 스스로를 서두르지 말자, 서두르지 말자 다독이면서 낭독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말 이 습관이라는 게요, 이 하던 대로 하고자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연습 때는 이거 속도 조절 잘 지키고 있었는데 실전에서는 또 막 빨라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항상 낭독하는 그 순간에 서두르지 말자 하고 브레이크를 살짝살짝 밟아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습관을 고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 여유가 없는걸요? 라고 반문하실 겁니다. 그 정도 여유를 찾으려고 노력하시는 게 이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4절, 그들은 땅의 주님 앞에 서 있는 두 올리브 나무이며 두 등잔대입니다. 등잔대, 등잔을 받치는 대, 등잔대는요, 등잔대 아니고 등잔대, 대, 된소리 발음 납니다. 등잔대, 여기에 입니다 붙었죠. 그런데 이 입니다가 등잔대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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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구어체로 하시면 됩니다. 왜 등잔대입니다. 이게 나는 잘 안 달라붙는다 하시면 그냥 등잔대입니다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너무 부담이 돼서 신경이 쓰여서 꼬이는 것보다는 그냥 등잔대입니다. 문어체로 낭독하셔도 됩니다. 사소한 것에 사로잡혀서 전체적인 것을 망가뜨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 이래야만 한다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우리가 잘 전달하기 위해서 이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보수적인 편이 아니라서 구어체로 등잔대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이게 너무 신경이 쓰여서 오히려 꼬인다 싶으면 등잔대입니다. 이렇게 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8절에 그 큰 도성의 한 길에 내버려. 큰 사람들이 다니는 큰 길이나 도로를 한 길이라고 하잖아요. 한 길 이렇게 길게 발음하지 않습니다. 장음 없어요. 그래서 한 길입니다. 이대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 정도. 평화를 빕니다.